났었는데.
아, 그럼, 그럼 내보다 선배네, 그지? 아유, 음.
근데 지금 저런 양반들 이방 팔십 년생이나 이방 들판이어들 많이 되면 칠십 년생이나.
예. 하하하하.
<laughs> 이게
아니, 그, 그, 아, 그, 아버님한테 내가 무슨 거짓말 알겠습니까? 거짓말 말 겁니까? 안 그래요?
이게 내가 사십 년생이면 사십 년생.
그렇게, 그러니까, 아, 사십 년생. 아유, 대선배네.
경진생 용띠.
예, 예, 대선배네. 그럼 제가 그랑 한, 한 열, 열 몇 살 차이, 스물 살인가? 그 정도 차이 나네요. 아, 내가 산골에 그, 그, 어, 보리밥 먹기가, 보리밥도 없었지. 그 산에 가면 그 칠기, 칠기하고, 예? 깨구리, 칠기 먹고, 깨구리 먹고,
우리가요, 그게 사실은 참 좋은 그게 것이고, 이제
보리밥 그 나오기 전에 밀, 그, 살이 없어서 밀이지, 밀. 응?
일만 먹어도 양반이요, 이 양반 어디서.
그렇게, 그래, 나도, 예.